치면 제대로 상륙작전이 안 되겠죠. 이와 같이 부정선거를 밝히고 해서 우리 계엄군이, 계엄군이 이 뭡니까? 어, 선관위 과천청사, 관악청사, 수원연수원 이 갈 때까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 문, 그런 그 뭡니까? 비밀을 새할 것을 우려해가지고 우리 어, 국무위원들한테도 전혀 얘기를 안 했다. 오직 국방부 장관한테만 얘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부정선거는 아 뭡니까? 저희 에, 비상계엄령은 뭐 실패했다 이런 얘기를 누가 하는데요. 그건 지금 이 자체로도 완전 성공입니다, 여러분. 한 번도 안 다치고 비밀을 지켜가지고 그 목적을 달성을 한 겁니다. 근데 와 아직까지 정보가 안 나오느냐? 시간이 좀 필요한 거예요. 시간이 필요하다. 자, 그건 그 정도 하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얘기는 우리 목표는 어, 여기서 탄핵이 기각되고 또 각하돼서 성공하더라도 또 뭐 혹시 무슨 실패가 하더라도 이 부정선거 뿌리 뽑는 것은 목표가 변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부정선거 목표를 쟁취하면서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좋을까 하고 아침에 어제도 생각하고 그러니까 지금 인용이 돼 있고 기각이 있고 또 각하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대로 가서는 뭡니까? 부정선거 밝히지도 않고 결론이 내면은 이거 아니죠. 원천무효라고 저는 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부정선거 밝히지 않고 탄핵 결정한 것은 원천무효다. 그래서 제 아이디어로 생각한 것이 지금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인데 정형식 재판관한테 이 문제를 평론을 했, 평, 평결을 했느냐 토의를 했느냐라는 것을 제가 민원으로 지금 제출을 할 예정인데 오늘 민원을 안 받고 있어요. 전자민원만 받는데 그래서 이거 끝나고 전자민원으로 그걸 제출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그런 방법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인용이나 <clears throat> 각하 뭐 이런 것보다는 아니 인용, 인용이나 뭐 그, 어, 어, 기각이나 이런 것보다는 기각보다는 다시 말하면 기각보다는 부정선거 밝히는 조건으로 각하가 제일 선택 이름입니다. 맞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께 지금 어, 말씀드린 것은 마음속으로 우리 아까 사회자가 이제 어, 우파 재판관 얘기하면서 각하를 했는데 그 각하의 핵심이 부정선거 밝히지 않고 헌법재판 판결하는 것은 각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기도를 그런 쪽으로 기대해달라. 그래야 좌파하고 싸움도 적게 일어난다. 좌파를 힘을 빠른 뺑먹이고 쟤들이 대들면 그렇어요. 야, 부정선거 해도 돼? 이렇게 문제를 제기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아마 지가 쑥 들어갈 거예요. 걔들하고 싸울 필요 없어요. 우리는 민주주의를 제대로 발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너 그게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은 힘이 빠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부정선거 밝히지 않는 탄핵은 원천무효다. 원천무효는 다른 말로 각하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말씀드리고 저는 내려갈까 합니다. 멸공!
아우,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진짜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 자, 여러분 손에 손잡고 노래 한번 하고 또 다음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